다른 사람의 안보다 자신의 감기가 더 중요하다, 그런 말이 있죠. 누가 지었는지 몰라도 참 잘 지은 말이에요. 우리 인간 심리를 잘 나타내는 말이죠. 사람은 자기중심적이고 철저히 이기적이죠. 다른 사람이 나를 이해해 주기를 너무 기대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자기중심적이거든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자기를 중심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이라면 나를 이해해 주겠지. 어쩔 때는 나를 이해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자신이 긴박해지는 상황이 주어지면 나 이해 안 해주죠. 자기 일이 중, 더 중요하지. 어, 나를 이해해주고 그럴 여유가 안 생기게 되잖아요. 사람은 자기중심적이죠. 이런 사람의 심성은 신앙생활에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교회가 중요합니까? 내가 더 중요합니까? 교회가 중요한가? 내가 중요한가? 거의 모든 사람이 신앙생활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죠. 예외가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것. 그러나 미묘한 차이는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녀요? 어떻게 해서든지 복을 받아야 됩니다. 어찌 되었든지 간에 내 자신에게 뭔가 와야 됩니다. 어찌 되었든 간에 내가 편해야 되고, 어찌 되었든 간에 교회 다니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어야 돼요. 그렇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이 교회를 다녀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일이 있다는 것을 이제 깨닫습니다. 그걸 우리가 사명이라고 그러는 거죠. 사명이 뭔가 거창한 일을 해야 사명은 아니에요. 내가 교회에서 작은 일에 봉사하더라도 하나님이 이것을 나에게 맡기셨다, 이걸 깨달으면 그게 사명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명을 감당하고 교회를 다녀요. 근데 사명을 감당하면서 우리는 뭘 기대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실 상급을 기대하잖아요. 그, 그것도 사명도 나를 위해서 감당하는 부분이 있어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하늘에서도 하나님이 상급으로 예비하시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를 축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죠. 그러나 전자와 후자는 차이가 있는 거죠. 사명이고 뭐고 없이 어찌되었든 간에 복받아야 되고, 어찌되었든 간에 내가 편해야 되고, 어찌되었든 간에 내가 철저히 자기중심적이죠. 그러나 후자는 분명 나, 내 자신을 위한 게 있어요. 나도 상급받고 싶고 하나님께 복받고 싶고 이런 게 있지만 사명을 감당해 가면서 그걸 소망하는 거죠. 거기에는 차이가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요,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으로 드디어 올라가고 계십니다. 거기에는 고난이 기다리고 있어요. 치욕이 기다리고 있어요. 십자가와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루살렘을 향해 앞서 가시죠.
제자들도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어요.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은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들이 버티고 있는 곳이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있을 일을 다시 설명하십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고 예루살렘에서 겪을 일을 설명하시죠. 그 전에도 설명하셨잖아요. 여러분, 이 정도 예수님이 설명하시면 야, 내가 가면 능욕당하고 채찍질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그리고 죽임당하고 이, 이 정도 말하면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걱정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만났어요. 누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아우, 그 사람 만나면 내가 이런 일 좀 부탁을 해야겠다 하고 이제 속으로 마음 먹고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기회를 봐서 내가 이 사람한테 이것 좀 부탁해야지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자기 형편을 이야기하는데 요즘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럼 말하고 와요? 말 못하고 와요? 말 못하고 오잖아요. 그럼에도 말합니까, 여러분? 아이, 네 사정 모르겠고 일단 내, 내 부탁은 들어줘. 여러분, 이거 안 되잖아요. 내 속으로 뭔가 말하려고 왔는데 이 사람 막 너무 막 죽겠다고 그래. 아, 그럼 아이고 얼마나 힘드시냐고 돌아오는 거죠. 아니, 나, 나, 그건 네 사정이고 나 그건 모르겠고 나 이것 좀 부탁할게 좀 들어줘. 이러기가 쉽지 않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제자들은 보세요. 예수님은 능욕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막 죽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하고 있는데 야고보와 요한이 와서 주님, 주님이 영광 중에 있을 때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마태복음에 의하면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와서 예수님께 부탁을 해요. 청탁을 하는 거죠. 내 아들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구 장에서도 누가 크냐로 논쟁이 있었어요. 누가 크냐. 여러분, 제자들 열두 제자가 있어요. 그들 스스로 누가 제일 크다고 생각했을까요? 열두 제자가 자기들끼리 논의하는 거 아니에요? 야, 우리 중에 누가 제일 크냐? 누가 예수님 오른쪽에 앉을 거냐? 누가 예수님 왼쪽에 앉을 거냐? 자기들끼리 투닥투닥 할 때 누가 제일 크다고 생각했을까요? 변화산에 오르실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 변화산에서 내려와서 누가 크냐 이걸로 싸웠거든요. 아무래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그래도 앞순위에 있지 않겠어요? 오 장에 보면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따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눈치가 있으면 야, 그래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일, 이, 삼 등을 하지 않을까 여러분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봐요. 몇 명의 제자들이 야고보, 요한의 청탁을 보고 화를 냈어요?
열 제자가 듣고 화를 내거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열 명 다 자기들도 우선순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정치인들 봐요. 자기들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붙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 붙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딱 일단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인데 열 제자가 다 듣고 화가 났어. 자기들도 나에게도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나에게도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 요즘 정치권으로 하면 나도 공천 받을 수 있다 이거죠. 나도 공천 받을 수 있다. 그런데 그걸 치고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탁 예수님께 저를 공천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한 거죠. 아마 야고보와 요한이 위기의식을 느꼈을 수도 있어요. 누구한테요? 베드로한테. 아, 이거 나머지한테는 내가 우리가 해볼 것 같은데 이 베드로한테는 좀 순위가 밀릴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탁 먼저 치고 나간 거죠. 예수님은 능욕을 받고 침뱉음을 받고 채찍에 맞고 죽을 것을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자기 욕망을 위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너무 철이 없고 어떻게 보면 너무 한심하죠. 그 아버지는 다 죽어가는데 거기에서 용돈 달라고 조르는 자녀들 같은 모습. 너무 한심스러운 모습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자기를 생각하는 신앙인이 있고 주님을 생각하는 신앙인이 있는 거예요. 아, 주님 이름은 아무튼 모르겠고 나한테 무조건 복을 주시라고. 자기만 생각하는 신앙인. 그러나 자기를 생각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생각하는 신앙인이 있는 거죠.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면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 아, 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 잔도 마실 수 있고 그 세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뭔지 알고 말해요? 뭔지 모르고 말해요? 뭔지 모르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와 죽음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뭔지도 모르고 할 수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돼요. 자기들이 내뱉은 말대로 야고보가 가장 먼저 순교해 죽잖아요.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제자들의 문제는요, 자신들이 무언가를 행함으로 그 자리를 얻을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주님, 내가 그 뭐 마실 수 있습니다. 예, 그 내가 그 세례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니 그 자리 나에게 주십시오 이거죠. 내가 그거 할 테니까 그 자리 나한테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행위로 그 자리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삼십구 절에 이야기해요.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무슨 말이에요? 너희가 내 잔을 마시고 너희가 내 세례를 받을지라도 그 자리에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너희의 행위의 대가로 그 자리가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요, 맹인거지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여러분, 이 바디매오가 어떻게 눈을 뜨죠? 그 은혜를 입을 만한 뭔가 업적을 쌓아서 눈을 뜨는 게 아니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고 간청함으로 그 은혜를 입는. 아무 자격도 없고 해놓은 일도 없어요. 그러나 은혜를 믿고 간구함으로 그 은혜를 덧입는 거죠. 비교를 시켜놓은 거예요. 자리 다툼을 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이 임의로 주관하고 뭐 쭉 말씀해 그 뭐 그 세상 방식이다 그 말이죠. 이방인들이 하는 거다. 세상 방식이다. 너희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은 세상적인 것이다. 구 장 삼십오 절에서도 말씀했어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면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제자는 그런 것 귀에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듣는 소리만 들리거든요. 그 말씀 들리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시 말씀하시죠. 사십삼 절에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이다 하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은 높은 자리에 올라서 다른 사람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들을 부리는 것이 세상의 방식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낮은 데로 내려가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다. 여러분, 우리 중에는 절대 그런 사람이 없어야 돼요. 교회 내에서도 또는 교계 내에서도 자리 다툼 하잖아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자리 다툼하고 말은 섬긴다고 하는데 막 높은 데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평생에 그런 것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방식은 낮아지라는 거죠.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십오 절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내가 온 것은 섬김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오히려 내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단순히 낮아지고 섬긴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것을 사명이라고 그러는 거죠. 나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왔다 하는 거죠.
주님이, 예수님도 나중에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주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실만 하거든 옮겨주십시오. 그게 주님의 마음이죠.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원하나이다. 그게 사명인 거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왔다 하는 거죠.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상관없어요. 관심 없어요. 예수님 메시아 사역이 무엇인지 상관없어요. 아, 그건 모르겠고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 그런데 예수님은 사명에 초점을 맞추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왔다 하는 거죠. 우리는 사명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도 사명으로, 봉사하는 것도 사명으로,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도 사명으로, 주님이 내게 맡기신 사명으로 살아야 돼. 교회가 어떻게 되든지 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상관없고 내가 원하는 것만 얻으면 된다. 이러면 안 된다. 그러면 철없는 제자들, 우리 전라도 말로 소갈 창시가 없는 제자들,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가 그걸 생각하는 거죠. 내게 맡기신 일이 크든지 작든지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해 가는 거죠. 그러면 사십 절에요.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대로 각자가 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내게 맡겨주신 사명, 남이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그게 크든지 작든지, 그것이 지옥의 자리를 할지라도 그 사명 잘 감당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로 상급을 다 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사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방식을 따라서 이 땅에서 내가 원하는 것, 그거 욕심부리고 그것만 쳐다보고 살지 않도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게 맡기신 주님의 일이 무엇인지, 내 삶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주님의 그 뜻을 생각하면서 주님 뒤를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